어, 탑세븐은 한 번만 이겨도 되고 지금 황금기사단은 두 번 다 이겨야 됩니다.
네. 아.
우리도 꼴찌 클럽이지만 뭐 여기도 지금 예, 예.
아니요, 용필 씨는 지금 올라온 상태고요.
김용필 씨 언제 나와요?
김용필 씨는
예. 마지막이야 지금이야.
지금 나갈까요? 지금도 준비돼 있어요.
지금이요?
준비돼 있어요.
준비돼 있어요. 조금 더 준비하시고, 예, 예.
언제든. 알겠습니다.
조금 더 준비하시고요. 이분은요, 미스트롯 쓰리 당시 슈퍼주니어 은혁 씨에게 아, 이분을 보고 에스파의 카리나 씨를 닮았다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어?
퍼포먼스도 완벽한 그녀, 현직 아이돌도 인정한 아이돌 미모의 그녀 송자영.
송자영 씨 나오는군요.
화이팅!
갑니다.
걱정하지 말고 화이팅!
탑세븐 멤버 네. 이분도 아이돌 하면 참 잘했을 것 같습니다. 미모면 미모, 춤이면 춤, 못하는 게 없는 로또의 아이돌 박지현 나와주세요.
센터지, 센터. 센터야.
박지현 송자영 대결입니다.
야, 이거 지면 불, 불안하다. 삼승하고 진짜.
우리 송자영 씨가 정말 저 매력이 많으신 분인데 삼 라운드 일 대일 데스매치에서 아깝게 좀 떨어졌습니다.
잘하셨어요.
박지현 마스터는 어, 표를 줬는데 붐 마스터가 상대를 찍어주면서 예. 근데 지금 같은 팀이네. 지금 지금 같은 팀이네.
네. 성공을 해서 돌아온다 약속했는데
결과는 칠 대 육, 한 표 차 칠 대 육의 스코어. 아, 결과는 송자영 씨는 탈락 후보자가 됐습니다. 예.
그래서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고요.
아, 그렇군요.
예, 열심히 응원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네네. 근데 두 분이 트로트만 또 하기에는 너무 아까운 인재들이에요.
두 분 다 닮은 점이 또 퍼포먼스가 춤을 굉장히 잘 추고,
맞아 맞아. 예.
우리 자영이 한 댄스 하죠.
그렇죠. 춤을 굉장히 잘 추고, 그때 기억이 나는 게 이제 장르별 팀 미션 당시 팀에서 안무 반장을 맡기도 했는데, 근데 우리 지현 씨도 또 한 춤 한 골반 하거든요.
네네.
예.
그러면은 두 분이서 아이돌 댄스 한번 어
아이돌 댄스, 아이돌 댄스 가능합니까? 춤 보고 싶어요?
한번 가볼까요?
오케이.
보여줘, 보여줘.
마이크 받아드려. 마이크 받아드려.
자, 필드로 가는 거예요.
예.
자, 과연 퍼포먼스는 누가 이길지.
자, 아이돌 춤입니다.
네, 필드로 갑니다.
음악 주세요.
자, 필드로 가는 거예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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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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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잘한다. 어. 야, 둘 다 너무 잘해. 한 번 더, 한 번 더. Let's go. 우후. 야하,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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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와하, 야하. 오케이.
네. 이 정도예요. 이 정도예요. 예, 이 정도입니다. 자, 하여튼 뭐 재능이 많은 두 사람입니다. 자, 요 대결이 굉장히 중요해요. 어떤 노래 준비했습니까, 송자영 씨?
네, 저는 주현미 선생님, 서현 선배님의 짜라자짜 준비했습니다.
아, 이 노래 좋지.
짜라자짜. 짜라 짜라 짜짜짜.
자, 아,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야?
짜라자차 그거 아니에요.
그 노래 아니야?
예, 예.
예, 예.
짜라자차 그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은 우리 박지현 씨는 어떤 노래 준비했습니까?
저는 자영님을 제가 이, 가볍게 이길 것 같아서 가, 자영님이 정말 가슴 아, 아파하실 것 같아서 제가 남진 선생님의 가슴 아프게를 준비했습니다.
어, 어떻게? 어, 어.
가슴 아프게, 가슴 아프게.
가슴아. 나 이렇게 웃어. 먼저 박지현의 가슴 아프게 음악 주세요.
당신과 나 사이에 저 바다가 없었다면 쓰라린 이별만은 없었을 것을.
좋다 좋다.
해저문 부두에서 떠나가는 연락선을 가슴 아프게 가슴 아프게 바라보지 않았으리. 갈매기도 내 마음같이 목매어 운다.
반칙, 반칙, 반칙.
당신과 나 사이에 연락선이 없었다면 날 두고 떠나지는 않았을 것을 아득히 바다 멀리 떠나가는 연락선이 가슴 아프게 가슴 아프게 바라보지 않았으리.
와, 진짜 보는 것 같다.
갈매기도 내 마음같이 목매어 운다.
점수 확인합니다. 자, 박지현, 박지현 몇 점입니까?
오케이, 제발. 자, 박지현, 박지현 구십, 앞에 구, 오케이.
박지현의 점수는 가슴 아프게 어우, 구십오. 구십오. 아, 가슴이 아파요.
박지현 구십, 앞에 구, 오케이.
어우, 구십오. 송자영 씨가 조금 어깨가 무거워요. 자, 그러면 짜라짜짜 음악 주세요.
화이팅!
짜짜라라라라라라라라
어, 좋다.
짜라짜짜짜짜 사람이 좋아 보여서 그대가 좋아 보여서 그렇게 시작한 이제는 끝이 난 눈물만 남은 내 사랑. 좋은 사람 편한 사람 나만을 사랑해준 그 사람 아니죠. 이제는 아니죠. 모질게 변한 그 사람 사랑해서 정말 미안합니다. 못 잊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이제 흔적을 지우렵니다. 한때 나의 전부를. 사랑이 정말 싫어서 그런 거 이제 안 해요. 이렇게 말해도 다시 또 찾겠죠. 그대와 닮은 사람을. 좋은 사람, 좋은 여자 되려면 아직 부족했나요? 그래요, 내가 좀 그래요. 그래서 그댈 보냈죠. 사랑해서 정말 미안합니다. 못 잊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이제 그대 흔적을 지우렵니다. 한때 나의 전부를.
오, 헤이, 헤이,
짜짜라라라라라라라. 사랑만 남겨놓고 이별만 남겨놓고 그런 난 어떡하나요? 속절없이 사랑했나 봅니다. 나란 여자 미련했나 봅니다. 이제 그대 뒤에서 바라봅니다. 눈물로 바라봅니다. 사랑해서 정말 미안합니다. 못 잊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이제 그대 흔적을 지우렵니다. 한때 나의 전부를 모두 다 지우렵니다. 깨끗이 잊겠습니다.
헤이.
송자영 씨 무대였습니다.
됐다.
송자영 씨 무대였습니다.
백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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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여,
아, 이게 웬일입니까?
백여, 백여.
아, 이게 웬일입니까? 송자영 백 점입니다. 아, 여기서 백 점이 나오나요?
송자영 잘했어요.
와, 백 점이 나오네.
송자영 씨 한우 선물 세트 드리겠습니다.
아니, 야, 애드립도 안 넣었어요.
이야, 그러니까 이야, 짜라 짜라 짜짜 이거 나올 줄 알았는데 안 하네.
정박자에 정확하게. 와, 진짜, 아, 이거 아니에요.
예예예. 예.
이러면 지현 씨 가슴 아프죠.
네네.
예.
지현님 이겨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미안하면.
지현이 속 탄다.